안녕하세요. SONIA Yoga 김성은입니다. Bottle은 처음에 오시면 이렇게 4개를 골라요. 방금 전에 다녀가신 분이 bottle을 이렇게 고르고 가셔서 재밌는 걸 해보려고 해요. 요즘에 제가 하고 싶은 걸 다 그냥 아무런 눈치 없이 다 하고 사니까 좋아요. Bottle은 각각마다 angel의 이름이 붙는데요. 전부 다의 bottle은 아니고 그것도 제가 기회 되면은 조근조근 도란도란 얘기해 드릴게요. <laughs> 이 네 번째 있는 bottle 이름이 세라피스라는 clear clear bottle이에요. 54번 bottle이고요. 그냥 투명하죠. 우리는 이렇게 영롱하고 투명한 칼라를 좋아하기도 합니다. 이 bottle이 <laughs> 저의 생일 2월 2일 생일인데요. 생일에 guardian angel 칼라예요. Guardian angel이고 옆에 있는 이 친구는 2월 2일에 생일인 heart angel 칼라예요. 이 두 칼라를 유독 많이 좋아해요. <laughs> 제가 하고 싶었던 건 지금부터 <laughs> 깜짝 놀라실지도 몰라요. <laughs> Angel 코스를 다녀오고 나서, 오라소마의 angel 코스를 다녀오고 나서 칼라마다의 자신의 angel chanting을 해주는 게 있는데, 저는 저의 angel 중에도 유독 하이아랑 아나우엘 칼라의 chanting하는 걸 매우 좋아하고요. 이 에너지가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건 그냥 동영상으로 찍었고 그걸 다시 실시간으로 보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한참 지나서 보게 되실 거잖아요. 그런데 분명히 이 동영상 안에 소리로 그리고 느낌으로 에너지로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 느낌이 고스란히 담겨요. 그래서 그걸 느끼실 수 있으실지 <clears throat> 모르겠고, 제가 지금 <laughs> 해보려고 하니까 갑자기 또 목 상태가 그 이승환 콘서트 이후에 지금 계속 이 상태인데요. <clears throat> 그래도 오늘 아침에 엔젤 chanting을 하는데 깨꼬리 같더라고요. <laughs> 자기 목소리 자기가 들으면서 반하거든요. <laughs> 54번은 칼라에 대한 소개 이전에 우리가 클리어 클리어 칼라에 대한 느낌은 그냥 알잖아요. 솔직히 다들 아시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엔젤 chanting이 뭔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름이 아나우엘이라는 천사예요. 그러면 처음 천사의 이름을 부를 때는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. 아나우엘. 그리고 두 번째 천사의 이름을 부를 때는 내가 그 아나우엘이라는 천사의 에너지를 이렇게 몸으로 가득 마시는 거예요. 청소기 끄고 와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그리고 세 번째로 chanting을 할 때는 그 아나우엘이라는 천사가 되는 거예요. 된다라고 표현하지만 내가 그 에너지를 입는 거죠. 나는 나죠. 자, 느낌을 보세요. 아나우엘. And so 제가 느끼는 이 느낌이 동영상으로도 함께 공명되기를 바라고요. 이 느낌이 느껴지신다면 특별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저를 꼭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어요. 왜 자신이 특별한 사람인지 알게 되실 거예요. 우리 또 다른 바틀로 만나요.